왼손 써가지고. 저 떨어진 거 좋아해요.
야, 씨. 아, 너무 추워.
<laughs> 뭘 너무 좋아해.
너무, 너무 추워.
나 누가 보면 겨울 녹방인 줄 알겠다.
아, 추워.
오,
춥다 생각해, 춥다 생각해.
오, 존나 더운데?
야, 이씨, 난 털도 있어, 이씨.
에어컨 18도래. 에어컨 18도래.
야, 에어컨 건들지 마. 너 에어컨 끄라 그러면 어떡해.
야, 텁으로 해, 텁으로.
아니, 근데 불편한데?
왼손으로 먹어야 돼. 나 이러다 왼손잡이 될 것 같아 진짜.
먹고 있어. <laughs> 저 박승은 새끼 죽여버릴 거야, 진짜 내일. 새로 오신 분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아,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응.
효정이 이제 배에 힘 안 줘도 된다. 지금 존나 튀어나와 있어요. 안 그래도. <laughs>
<laughs> 딩동댕.
와, 땀나.
아, 갑자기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
와. 아, 근데 아, 씨발 몰라. 아, 죄송해요. 젓가락 너무 불편해요. 쌈 싸 먹고 싶은데.
아.
죄송합니다. 더러워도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들. 대신 삼겹살도 아!
<laughs> 뜨거워, 뜨거워.
아이! 죄송해요. 제가
마늘 구워줘.
젓가락으로 먹고 싶은데 네가 구워 이씨. 어쩔 수 없습니다. 인도식 먹방으로 갈게요. 왼손만 쓰면 되는 거니까.
아니, 근데 오빠 있잖아. 지금 들어오신 분들은 진짜 우리 미친놈들인 줄 알겠다, 이씨. 여름.
미션 걸려서 이러고 있고요.
폭염 지금 38도에, 어? 저 패딩 입고 지금. 왼손으로 쳐먹고.
트롤 군님이 조시형 살 뺄 때 하루에 유산소 몇 시간 했어라고 물어보시는데 그런 거 필요 없어요. 그냥 안 먹는 게 제일 잘 빠져요.
맞아.
운동은 시간이 중요하지 않고 유산소도 별로 안 중요해요. 그냥 안 먹으면 빠져요. 유산소 5시간 하고 3끼 먹는 거랑 하루 한 끼 먹고 유산소 2시간 하는 거랑 유산소 2시간 하는 게 더 잘 빠져.
요요 오잖아. 그러면은 아니야, 운동으로 메꾸면 돼. 운동을 하루도 안 빠지면 돼. 요요 오는 게 그거야. 운동을 안 해서 요요가 오는 거야.
너 왜 화났어?
아, 열받게 하고 있어. 아, 열이 여기서 나요. 여기서. 미안해요. 아, 열이 표출이 되네.
아, 근데 CJ 오빠 저 쌈 좀 먹게 해주시면 안 돼요? 진짜 삼겹살에 밥에다가 고추장에다가 비빔면에 무쌈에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
뭐 귀여운 척이야 씨.
야, 너 조금만 먹어.
<laughs>
<laughs> 조금만 먹어 이 새끼야. 나도 먹어야 될 거 아니야.
말 존나 어이없네. 먹방하는데 조금만 먹으라네.
나 쌈 먹고 싶은데.
근데 안 먹고 운동하면 쓰러지지 않아요? 아니, 안 쓰러져요. 인간이 그렇게 나약하지 않아요.
나약하지 않아요.
쓰러질 것 같은 거지 쓰러지진 않더라고요.
조심해 막내님 별풍선 33개 룰렛 결과는 황해베베베.
송현이 33개 꽝이네.
저 새끼도 빡치겠다. 안 해. 아까 하더니. 또.
<laughs> 재밌는 거야. 나도 다른 방송 가서 별풍 쏘면 재밌더라고.
우리 회장님 나가셨나? 회장님도 나가셨네.
아, 젓가락질 잘 못한다고 보실 수도 있는데 지금 오신 분들은 미션이 왼손으로 먹기예요.
약간 우리 모자란 애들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 쟤는 여름인데 패딩 입고 젓가락질도 못 배웠나 봐.
아니, 들어왔는데 뭐야 씨 패딩 입고 있어? 녹방이네 이러고 나갈 수도 있어.
그럴 수도 있겠다. 오, 야, 너 젓가락질 반대로 잘한다.
왜?
이렇게 잡는 건데 반대로 지금 벌려가지고 버티는 거잖아 지금.
아닌데 <laughs> 찍은 건데?
아, 지금 <laughs> 나는 네가 반대로 머리 쓴 줄 알았어. 찝은 거야?
<laughs> 이렇게 찍은 거야.
찝었어?
나를 너무 머리 좋게 생각하네.
어.
아니, 평상시에 보여준 모습이 있으니까 오빠가 또. 야, 근데 버섯 안에 솔트 넣어서 국물 생기니까 존나 맛있다.
근데 그 국물 네가 아까 부어버렸잖아.
<laughs>
난 네가 이러고 있는 줄 알았어. 이러고. 어느덧 효정님도 입고 계시네. 오빠 나 땀 봐. 오빠 나 땀 봐봐 이마에. 와, 지금 이거 찜질방이야.
와, 나 진짜 개더워.
이거 지금 38도야. 밖에 지금 폭염 38도에.
아, 나 지금 안에 다 젖었어 지금.
그 중요한 게 아니야 오빠. 지금 또 불판 앞에 있잖아. 엄청 덥거든? 근데 쌈도 못 먹으니까 열받아.
야, 아벨아, 근데 진짜 패딩만 벗겨주면 안 되냐?
아니 회장님 저는 패딩, 아 맞아, 패딩 먼저 벗어야 될 것 같아. 너무 더워.
아, 왼손으로 먹는 거는 괜찮아.
아, 왼손으로 먹는 거 적응됐어.
적응됐어.
야, 진짜 사람은 적응의 동물이라고.
이거 젓가락질 잘해.
야, 나도 먹는다.
오른손보다 잘하는 것 같아. 근데 밥을 먹어야지.
야, 땀 흘러. 와.
나는 너 거보다 더 두꺼운 패딩이야.
아유. 나 진짜 땀 한번 보여줘야겠어.
와!
나 방송사고 났다.
끝나고 닦아. 괜찮아.
수건만 갖다 놓을까?
와, 이 새끼 콜라 다 쏟았어.
아, 열받아, 씨발. 더운데 콜라도 못 먹어, 씨.
<laughs> 내가 더 열받아. 내 방이야. 아, 개열받네 갑자기. 아, 이 사람이 이래서 여름에 폭행 사고 뭐 이런 게 더 많이 일어나는 게 이유가 있네. 사람이 그냥 별것도 아닌 거에 짜증나네.
불쾌 지수가 올라간다고. 오빠 이거 잘 잡고 있어. 잘 잡아야 돼. 나 또 친다.
네, 패딩 벗고 싶어요. CJ님, 패딩 벗고 싶습니다. 부탁 좀 드릴게요.
잘 잡아. 나 올라가. 아, 괜히 땀 보여주려다가 아씨, 짜증나네.
아, 쌈이라도 먹어야겠다.
난 쌈도 못 먹어.
쌈 먹고 싶냐고 물어봤어.
맹. <laughs> 목소리 뭐야? 쌈 먹고 싶어요.
500개 이상은 룰렛 없이 당첨이지 당연히. 시킬 수 있지 바로.
아, 진짜 이거 땀 보여주고 싶다.
보여줘.
아, 가다가 콜라 펐잖아.
아, 더워.
아씨. 야, 씨, 하나씩 집어. 뒤에 거, 아니, 뒤에 거 손으로 만지지 마, 이씨.
하나야.
더러워 죽겠어, 이씨. 아, 쌈 좀 먹게 해주세요. 이거 고기 아직 한 줄 남았지?
어.
아직 한 줄 남았어요.
야, 무쌈 맛있다.
무쌈? 근데 무쌈도 쌈이잖아.
아, 그러네.
무쌈도 쌈이니까 못 먹지.
난 아까 못 먹은 쌈 좀 먹어야겠다. 아, 근데 이거 고추장 진짜 맛있다.
아, 내가 할머니랑 엄마랑 담근 거야. 만드신 거야.
아우, 아우, 요새.
귀여운 병아리님 29살이고요. 누가 봐도 남자고요. 조효정입니다. 말해. 프로필 물어보잖아.
저렇게 물어보면 얘기해줘야 되는 거야?
아니? 원래 자동으로 그 어떤 게 채팅으로 자동 매니저 같은 게 나가는데 설정할 줄 몰라서 내 입으로 하고 있어.
응. 그럼 나 내 입으로 해야지. 저는 26살이고요. <clears throat> 여자고요. 조효정이에요.
아, 고기 한 줄 남았는데 굽기 싫어, 더워서.
더워서 못 구울 것 같아. 아니, 땀 진짜 보여줘야 돼. 오빠 땀 보여줘.
아벨님 별풍선 33개 룰렛 결과는 당첨입니다.
아,
미션 주세요.
야.
아벨님 별풍선 33개 룰렛 결과는 황해베베베. 아벨님 별풍선 33개 룰렛 결과는 황해베베베.
제발 부탁이야.
아벨님 별풍선 33개 룰렛 결과는 당첨입니다. 미션 주세요.
오! 두 번 당첨이다.
아, 근데 나, 인스타 올린다는 거 또 까먹었어.
두 번 당첨이다. 아벨아, 진짜 패딩만 벗게 해주라. 나 진짜 너무 더워. 나 진짜 안에까지 다 젖었어 지금. 야, 아 제발. 와 진짜 이거 오바야. 아 더워. 좀 다 패딩 너무 편하게 먹으래. 와.
이거 진짜 땀 한번 보여줘야 돼.
와.
와. 왜 안, 야, 왜 안 벗겨지냐?
와. 왜, 저기 봐봐.
오.
다 달라붙은 거 봐봐. 땀 때문에.
야, 오빠 이거 살려줘봐.
와.
오빠 이거 걸렸나봐.
와 진짜.
아, 오빠 걸렸나봐.
<laughs>
야, 걸렸나봐. 빨리 해줘.
뭐야?
해줘. 여기 걸렸어. 봐봐, 진짜로.
아, 땀 나와.
이거 걸렸다니까.
어쩌라고.
열어달라고 빨리. 팍, 팍 열면 돼. 진짜 걸렸다.
아벨님 별풍선 500개 감사합니다.
와! 뭐야?
아니, 미친 올리고 지랄이세요.
500개?
거기 걸렸다니까?
아, 이거는 병원 가셔야 돼요.
아, 뭐 개소리야, 빨리.
<laughs> 119 불러드려요?
아, 빨리.
이거는 제 입으로 할 수가 있는 게 아닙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근데 진짜 여기 걸렸어요.
도움 못 드려 죄송하고요. 119 땀 존나 난다.
나 땀나.
일단 땀부터 보여줄게.
아,
일어나봐, 일어나봐,
효성이 형 제로투
더워.
일어나봐, 일어나봐.
가즈아.
아, 진짜.
야, 땀 존나 나.
아, 돌려.
안 보이나 봐.
아, 보이는데.
보여? 보여?
근데 나 이쁜데?
뭐야, 병신 아니야.
<laughs> 가까이 하니까 이쁜데. 아, 빨리 열어주세요, 빨리. <laughs> 살려주세요. 여기 뜯어야 돼. 거기를 간, 멱살 잡지 마, 임마! 와, 와.
뭐? 제로투를 추라고? 지금 개더운데 이 상태에서 제로투를 또 추라고?
<laughs> 와, 운동 제대로 시키네, 오늘.
아 빨리 노래 준비해주세요. 나 일단, 잠깐만, 선풍기, 잠깐만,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아니, 밥 먹다 말고 제로투를 추라고? 아, 근데 이거 어떻게 하냐? 자전거 이거 어떻게 하냐? 여기 위에 올라가서 쳐야겠다. 아니, 나 노래 틀어놔줘. 아, 근데 녹화 꺼야 돼, 그러면은.
와, 근데 나 왜?
저 저작권 걸려, 제로투 노래.
아, 그래?
어.
녹화를 꺼야 된다. 왜, 너 왜 이렇게 벤질벤질하냐? 이거 다 땀이야. 아, 진짜 이거 땀 장난 아니야, 이것 봐. 보이나? 여보! 땀 빼질빼질빼질 나죠? 보여주고 싶었어. 열심히 했다 이거지. 노래. 아니, 이거 인터넷 어떻게 했더라? 인터넷, 아, 여기 있다. 아, 저작권 있어서 녹화를 <clears throat> 꺼야 된다는데. 녹화 잠깐 꺼야 돼요, 그러면?
어. 나 나와, 근데 캠?
나오지?
아, 책상을
책상 옆으로 살짝 옮겨야 되겠다.
이거 무거운데? 가자, 가자, 가자.
차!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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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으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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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뜨.
밑에. 응, 조심.
아, 제로투를 또 시켜. 아니, 더운데.
거 올라가 봐요.
이거 망가지는 거 아니냐?
<laughs> 기다려봐. 어떻게 하라고, 오빠? 녹방 꺼? 아, 저거.
어.
방송 잠깐 종료할게.
녹화 종료. 아니, 방송을 왜 종료해, 바보야. 아, 나와봐. 아이, 답답하네.
아, 오빠 조심해, 여기. 닦아.
녹화 종료했다 다시 할게.